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욥기 사십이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둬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보통 지나간 과거에 대해서 특별히 과거에 힘들었던 시기를 이야기할 때에 두 부류의 사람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예전에 정말 고생 많이 했다라고, 지긋지긋한 고생이었다라고, 그때는 정말 내가 불행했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내가 예전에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그때 그 고생이 오히려 내 인생에 큰 도움이 되었다라고, 그때 그 어려움이 나를 이만큼 성숙하게 만들고 어려움 가운데 인생을 깨닫고 인생을 바로 살 수 있게 만들어줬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느 쪽 사람입니까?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후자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후자의 모습, 이전에 했던 고생들이나 나, 이, 이전에 행했던 고생들이 나를 성숙하게 만들고 내 인생의 경험을 풍부하게 했노라고 고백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욥기 마지막 장에 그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욥이 갖가지 고난과 역경 또 시련 속에서 인생의 큰 지혜를 얻었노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 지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게 되고 자기 존재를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욥은 기나긴 고통 가운데 드디어 하나님을 만납니다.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저런 분이시다 서로 이해하는 바가 다르고 서로 변증하며 싸우다 보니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실까 그런 의구심에 이제 하나님을 만나되 듣기만 하고 풍문으로만 들었던 그 하나님을 이제 눈으로 선명하게 보게 되었다. 더 분명하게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비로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참되게 알게 되었다. 그리고 알게 된 바 그가 하나님 앞에 취한 모습이 무엇입니까? 내가 오히려 스스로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회개하나이다. 이런 반응을 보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육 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둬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이 육 절의 말씀을 표준 새번역으로 보면 그러므로 저는 제 주장을 거둬들이고 티끌과 잿더미 위에 앉아서 회개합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눈으로 배울 때 깨달아지는 게 뭐였냐면 그 모진 고생을, 그 모진 고난을 지, 지나오면서 이제 하나님을 명확하게 알게 되고 나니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부족한 존재인지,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했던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알 수도 없는, 헤아리기도 어려운 그러한 일들을 변론하고 주장한 것들에 대해 한없이 부끄러워서 다 걷어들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욥의 고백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부족한 존재입니다. 어찌 우리가 하나님의 그 모든 뜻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저 한 부분 부분 겨우겨우 깨달아가는 존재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린 겸손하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욥의 고백을 보면 인생의 고난, 인생의 어려움은 결단코 헛된 것이 아니라 인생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진리 앞에 설 수 있는 귀한 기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의 인생을 정금과 같이 다듬어 줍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깨닫게 되며 자기 자신의 인생을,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자기 존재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든지 불행한 과거가 있다라고 한다면, 현재 고난을 겪고 있다면 그는 그 고난과 불행을 통해서 인생을 저주하거나 인생을 포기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삶의 새로운 의미를 깨닫고 회개하는 삶, 돌이키는 삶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 때 내 인생이 더욱 축복된 인생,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인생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지혜와 은총이 깨달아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